다육이를 키우다 보니 예전에는 상토, 마사, 펄라이트로만 식재를 해서 키웠다면 요즘 나오는 다육이 흙들은 정말 영양분이 가득하죠. 저 역시 배양토에 어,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더 추가해서 분갈이를 하다 보니 상토와 배양토의 이런 차이점을 공유하게 되었는데요. 어느 정도 키우신 분들은 이 방법 저 방법 써보시다가 많이들 터득하셔서 내 환경에 맞게 흙을 만들어서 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초보자분들은 많이들 헷갈리실 거라는 생각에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상토는 쉽게 말해서 논밭에 옮겨 심기 전에 사용하는 어, 모판에 볍씨를 뿌리는데 사용하는 흙이고요. 상토는 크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요. 수도용 상토와 원예용 상토로 나오더라고요. 수도용 상토는 주로 물에서 자라는 벼농사 지을 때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시중에서 판매되는 상토는 원예용 상토인데요. 어, 약산성이고 흙이 가벼워서 씨앗이나 어린 식물, 쉽게 말하면 우리들이 자라는 잎꽂이 할 때 주로 사용하는 흙이죠. 어, 어린 식물을 단기간에 키울 때 뿌리 내리기에 좋은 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배양토를 한번 볼까요? 배양토는 꽃과 채소, 작물 등을 재배하기 위해서 어, 적합한 흙을 가공해서 인위적으로 만든 인공 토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주 재료들이 낙엽, 음, 나무 껍질, 나무 가지, 황토, 마사토 뭐 이런 여러 재료들을 곱게 분쇄해서 어, 여기다가 미생물도 첨가해서 발효를 시키는 건데요. 어, 상토보다 첨가물을 더 넣어서 영양 성분이 보강된 흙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고요. 상토보다는 어, 무게감이 조금 더 있는 반면 어, 구성 물질의 입자가 살아있어 통기성, 보수력이 좋아서 분갈이용으로 어, 식물에 적합한 배양토라 더 쓰임새가 많다는 것쯤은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그럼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상토 배양토는 과연 우리 아이들에게 안전한지 함께 볼게요. 원예용 상토 성분은 원료명 배합 비율이 정확하게 명시되어야 어, 정부 규격에 합격한 기준치를 채운 제품에만 이 등록 번호를 어, 허가를 해준다고 하니까 믿고 쓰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토들을 살펴보니 어, 성분이나 배합 비율은 거의가 비슷하지만 어, 상품 등록 번호가 없는 제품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 구매하실 때 꼭 이처럼 어, 등록 번호가 명시되어 있는지 확인 후 구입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배양토는 만들어내는 회사마다 원료나 배합 비율이 조금씩 다른데요. 제가 간 이곳 다이소에는 배양토가 어, 육 점 오 리터하고 일 점 이 리터만 판매를 하더라고요. 어, 제가 쓰던 것도 있고 해서 일 점 이 리터짜리 무농약 배양토로 한 봉 들고 왔는데요. 무농약 배양토는 통기성과 염분이 없고 섬유소가 적어 발아율이 좋고 보수력과 보비력이 뛰어나서 장기 육모에 좋다고 제품 특징을 잘 설명해 주셨네요. 그 다음 판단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하시는 거지만, 어, 흙 또한 중요한 부분이고 좋은 게 너무 많아서 환경 조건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어떤 게 정답이라고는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식물에게 중요한 것은 통기성과 배수성이 좋은 흙이 아닐까 싶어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키우시는 환경 조건이 다르다 보니, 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배양토와 상토를, 어, 이해를 하셨으니, 어, 식재하실 때 배양토와 상토를 삼으로 잡았을 때 나머지 재료들은 칠의 비율로 잡으시면 되는데요. 햇빛과 통풍이 조금 부족한 곳이면, 어, 이 대 팔의 비율도 괜찮다는 말씀도 드릴게요. 배양토 상토 비율을 잘 활용하신다면 뿌리 무르는 것도 방지하면서 배수도 잘 되게 관리를 해주시면 올여름 무더위에 건강한 모습의 아이들을 볼 수 있기를, 어, 저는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